여러분, 같이 성장하는 집탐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어디를 보러 왔는지 엄 실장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엄 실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김 실장님 아니고 엄 실장님이 오늘은 좀 도와주시나 봐요.
맞아요. 오늘은 제가 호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네. 알겠습니다. 또 조금 다른 느낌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거실부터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네.
네, 여기는 59 B타입이에요.
와, 실장님 저 한강 아니에요?
한강 맞아요.
여러분 한강 보여드릴게요. 또 요즘 어딜 가든 다 한강이다.
저기 한강이 좀 조그만하게 보이긴 하지만 한강도 보이고 살짝 오른쪽으로 보이시면 중랑천, 남산도 보이고.
네. 와, 저 남산도 보이네. 네.
근데 여기 아이파크 리버포레가 뭐 한강 조망, 서울숲 조망, 그리고 중랑천 조망 이렇게 다양한 조망을 제공을 하는데 사실 한강이 보이는 그 조망을 가진 타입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지금 이 호실 같은 경우는 탑층이에요.
아, 여기. 네.
네, 여기 탑층인데 저기 멀리 한강도 보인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아, 제가 이거 촬영을 잘 못해가지고 진짜 한강 보여요, 여러분. 오케이.
사실 밤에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오늘은 저희가 잠깐 낮에 이렇게 방문을 해봤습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는 지금 탑층 59 B타입이다, 그죠?
맞아요.
오케이. 설명해 주세요.
보시면 여기가 이제 거실이에요. 네, 이쪽에 거실이고 여기는 총 이제 방 3개, 화장실 2개 타입으로
아, 네. 방 3개, 화장실 2개 타입. 네.
2개 타입이고 거실 나와 있고 바로 앞에 이렇게 주방 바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주방 한번 보여주세요.
냉장고는 없고 옵션에 이렇게. 아, 여기가 view가 미쳤는데?
이따가 제가 옆에 작은 방 가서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이 호실이 view가 정말 다양해요.
아,
그리고 바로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안방 마스터룸입니다.
선생님, 조금 작은 느낌 드는데.
저도 살짝 작은 느낌은 드는데 그래도 신혼부부나 2인 가족, 뭐 3인도 거주할 수 있는 타입이죠.
네. 네. 제 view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제대로 못 찍은 것 같아가지고. 아, 근데 여기 와서 또 한 번 있네. 아, 이거 보이시죠? 중랑천 view.
중랑천. 요즘 신축 아파트 보면은 외관 너무 멋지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신축 외관 너무 멋있게 짓는데 아이파크 리버포레도 특히 밤에 이제 한강이랑 <laughs> 중랑천이랑 같이 외관이 정말 멋있어요.
네네.
저희가 밤 그 외관을 보여드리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안방 바로 옆에 이제 뭐 다른 아파트들도 다 들어가 있죠. 드레스룸 이렇게 살짝 좀 작게 들어가 있고 여기 뭐 화장대 있고 그리고 여기 화장실.
오케이. 네. 그러니까 여기가 마스터룸의 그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쵸?
네.
그리고 작은 방도 2개, 방이 총 3개잖아요.
그렇죠.
나머지 2개도 좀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은 여기랑 저렇게 2개 있어요. 여기 먼저 보시면
와, 선생님, 여기가 근데 view가 미쳤네.
그쵸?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view를 따로 보여드린다고 했던 거예요. 저기 멀리 보시면 저거 뭐예요? 대표님, 맞습니다.
롯데타워요. 하늘이, 와.
여기가 이제 도심 view.
약간 여기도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오른쪽 아파트도 아이파크 리버포레기는 한데, 뭐 이 정도면은 view가 거의 훌륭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죠?
맞아요. view가 너무 좋고 나머지 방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여기도 작은 방. 근데 여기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방은. 네, 그래서 좀 뭐 옷 많으신 분들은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안방 쪽에 지금 드레스룸이 하나 있었고 작은 방에도 이렇게 있기 때문에 사실 뭐 1, 2인 가구는 충분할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근데 만약에 저는 제가 여기를 매매한다 그러면은 요 방 두 개는 틀 것 같아. 틀 수 있죠?
맞아요. 여기 옆에 벽을 터서 방 총 2개로 대신 방을 좀 크게 사용을 하는 거죠.
네. 그쵸?
근데 이렇게 터서 사용하다가 나중에 또 분리하고 싶다 하면 그때 또 공사를 하면 돼요.
그게 어려운 공사는 아니죠?
어려운 공사는 아니고 아파트들 많이 하고 있는데 뭐 단지 뭐 비용이 들어가는 것뿐이죠.
오케이. 오케이. 요 정도.
여기도 똑같이 도심 view 보이고 저기 앞에 지하철 지나가는 거.
좋습니다. 아니, 저게 지상철이라서 좀 근데 소음이 없긴 하다. 지금 와서 이거 찍고 있기는 한데. 그죠?
아마 호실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겠는데 이게 지상철이다 보니까 소음이 좀 불편한 호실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혀, 네.
그쵸? 너무 고층이라서 그런가 보다.
전혀 소음 간섭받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쪽 보시면은 여기 욕조 있는 화장실이에요.
여기가 메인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에 충실한 아이파크 리버포레 1차였습니다.
아이파크 리버포레 1차는 총 825세대예요.
네.
그리고 주차 대수는 세대당 1.2대. 2024년 12월에 준공이 났고, 아이파크 리버포레 1차는 이제 59 타입이랑 84 타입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아, 평형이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두 개밖에 없어요.
59랑 84?
네네.
오케이.
그다음에 뭐 59 타입에서 뭐 A 타입, 뭐 B 타입, C 타입 이런 것도 있고, 84도 조금씩 타입이 다른 거는 있긴 한데 그 두 평형대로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아이파크 리버포레는 지주택 사업으로
와, 이거 지주택으로 성공한 거예요, 그러면?
성공 사례로 좀 평가를 받고 있어요.
와, 미쳤다. 그 진짜 원수한테만 추천해 주는 건데.
맞아요.
네.
성공하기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쉽지가 않아요.
제가 엄 실장님한테 추천하려고 그랬거든, 지주택.
네, 저는 비추합니다.
<laughs>
<laughs> 저는 비추해요.
잘 알아보고 하시면 이런 성공 사례들이 여기와 동작구에도 조금 있는 것 같더라.
맞아요.
네.
동작구에 이제 상도에 좀 많죠, 사례가.
오케이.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1차고 2차가 또 있어요.
아, 2차가 또 있어요.
바로 옆에 2차가 있는데 그 2차 같은 경우에는 올해 12월에 준공 예정이에요.
아, 그 아까 들어오면서 봤던 그 왼쪽 거기가 또 2차구나, 그러면.
맞아요. 아까 그 입구에서 오른쪽이 이제 1차, 왼쪽이 2차.
아, 오케이.
그래서 2차까지 다 준공이 되고 나면은 여기가 정말 대단지 아파트로 거듭나겠죠.
그쵸. 1차랑 2차랑 합치면 그럼 1000세대가 넘어가니까 완전히 대단지다.
1000세대 넘어가요. 맞아요. 성수동에 사실 그 신축 아파트가 없어요, 거의.
아, 그렇죠.
네, 여기는 이제 성수동 대단지 신축 아파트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역세권이에요.
역세권이에요, 여기?
네, 그 2호선 뚝섬역이랑 그다음에 수인분당선 서울숲역을 도보로 한 5분 내외로 둘 다 이용이 가능해요.
실제 걸어보셨냐고요, 실제로. <laughs> 한 5분 맞아요?
아, 제 지도로도 다, 약간 뚝섬역은 5분, 서울숲역은 뭐 한 7분 이상?
네네.
네, 둘 다 5분 내외로.
그 정도 보면은 확실히 역세권 아파트다.
<laughs> 네, 역세권 아파트.
그러면 학군은?
아, 근데 여기가 학군이 조금 아쉬워요.
네. 학군이.
네, 학군이 조금 아쉬운 게 왜냐면 초등학교가 굉장히 멀어요. 경동초를 배정을 받는데 거기는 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아마 셔틀버스 운행도 한다고 해요.
네. 네. 그러면은 솔직히 말해서 여기는 이 타겟층 자체가 자녀가 있는 집은 학교 그 적령기에 자녀를 둔 분들은 좀 옳진 않다.
그쵸.
요 선택이 옳진 않을 것 같고, 대신에 1인, 2인 가구.
네. 1인 2인 가구한테는 굉장히 좋은 게 여기가 3대 주요 업무지구, 여의도, 광화문, 그리고 특히 강남이랑 엄청 가깝고 그리고 잠실이랑도 가까워요. 그래서 주요 업무지구랑 굉장히 가깝다 보니까 20대 분들, 30대 분들, 신혼부부 이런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강남이랑 엄청 가깝잖아요, 여기가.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아이파크 리버포레 1차 5구의 실거래가는 얼마였나요?
오늘 기준 최근 이제 최고가, 실거래가 최고가가 5구 타입이 27억.
와, 5구가 27억? 강남인데?
여기가 벌써 평당 1억을 넘어섰어요.
미쳤다, 미쳤다.
아이파크 리버포레가.
그럼 84는?
84가 39억입니다.
84가 39억?
네네.
그럼 지금 여기도 지금 여기 비어져 있는 거 보니까 매매를 하시려고 주인분께서 내놓으신 건가요?
여기도 지금 매매로 나와 있어요.
아, 그럼 전세랑 월세는 하지 않고 매매로만 진행을 하시는데 33층 탑층 맞죠?
탑층 맞아요. 그리고 한강도 보이는.
네. 매매가는 얼마?
매매가는 제가 여러분 이 영상에서 공개드리기는 좀 그렇고 저희한테 직접 연락을 주시면 그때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아, 실장님, 김 실장님은 화끈하게 말씀해 주시는데.
아, 저는 네, 비밀스럽게.
아, 약간 비밀스러운 분이시구나. 아, 비밀스럽게, 여러분.
<laughs> 네.
비밀스러운 엄 실장님의 이 아이파크 리버포레 1차 매매를 하고 싶다, 나 이 호실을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왼쪽 상단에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인분께서 일부러 지금 매매를 하시려고 전월세 계약을 안 하고 계세요. 근데 이제 뭐 실입주도 가능하고 여기는 이제 성동구이기 때문에 뭐 갭 투자도 조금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강남에 있잖아요.
그렇죠.
사무실이 강남에 있는데 여기가 강남이랑 워낙 가깝다 보니까 강남에서도 수요가 많아요.
그렇죠.
네, 찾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곧 2차도 준공을 앞두고 있는데 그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2차 소유주 분들도 혹시 뭐 임대를 맞추셔야 되거나 아니면 뭐 매매를 진행해야 된다 하시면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한번 잘 진행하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성장하는 집탐사, 서울에서 제일 최고가의 아파트를 거래할 그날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 실장님 안녕.
안녕.